자, 1544-8520으로 함께합니다. 계속해서 다음 전화 이어갈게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상담 도와드릴까요?
북아현 3구역 재개발을 2002년부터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
이게 시간이 지금 너무 오래 걸리고 속을 썩여서 보유하는 게 맞는지, 그리고 보유한다면 지금 평형 신청을 받고 있긴 한데 몇 평형이 더 유리할지, 그리고 또 지금 제가 전세를 살고 있어서 실거주를 좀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여쭤보고 싶어서요.
네. 네, 알겠습니다. 북아현 3구역, 아, 정말 오랫동안 지금 <laughs> 보유를 하시다 보니까 그만큼 이제 마음의 힘듦이 있어 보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런지 저희 이등주 전문가님 바꿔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아유, 마음고생이 좀 많으시겠어요, 그죠?
네.
2011년도에 사업 시행가를 받았는데 아직도 관리 처분을 못하고 있어.
와.
아, 네.
이거 여기 엊그저께 총회 하지 않았어요?
다녀왔는데요.
네.
이게 또, 네, 반대하는 세력이 또 있어가지고, <laughs> 또 구청하고도 또 문제가 있더라고요.
네. 네. 구청에서 반려시켜버렸죠.
네.
어떤 그 좀 약간 서류의 미비로 반려를 시켰는데 결국은 지금 행정소송 절차 들어갔으니까 조금 뭐 한 6개월 정도 좀 지연될 건 불가피할 것으로 보여져요.
네.
물론 빨리 이게 처리가 되면 좀 단축될 수는 있겠지만. 그런데 저는 이렇게 봐요.
네.
그러한 그 이슈가 있고 고생한 것만큼 결과적으로 여기를 내가 버티고 있으면 상당히 좋은 것은 분명하다.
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오.
네.
왜냐하면 북아현이 한 그 규모가 굉장히 크잖아요. 사실은 이 북아현 뉴타운 자체가 한 1만 3천 가구 정도 되잖아요. 그죠?
네네.
그 중에서 이 3구역이 갖고 있는 세대수가 거의 한 4,700세대? 그죠?
네.
엄청난 세대수를 보유하고 있단 말이에요. 제일 큰 규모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은 어렵고 힘들지만 지금까지 버텨온 거를 이제 와서 버리기엔 너무 아깝다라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당연히 버티시는 게 맞고, 특히나 이번에 왜 그 용적률 상향에 대해서 세대수 증가에 대해서 조합원들이 반대를 했는지 저도 조금 의문이긴 한데 결국은 다시 또 그 총회를 하겠죠.
네.
용적률 상향을 하기 위해서.
네.
어쨌건 계속 좋은 소식이잖아요. 용적률이 현 용적률에 맞게 현황 용적률에서 용적률을 인상을 해서 지금 세대수랑 700세대 늘리려고 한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물론 공사비나 이런 거 추가적으로 들어요. 들지만 그만큼 규모가 더 커지고 그만큼 조합 드는 비용보다 이익이 더 많잖아요.
네.
왜냐하면 일반 분양분이 많아진다라는 거는 이 서울 한복판에 새 아파트를 분양하는데 분양가가 높겠어요?
네.
낮겠어요? 당연히 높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조합원의 이익이 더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용적률 인상에 의한 세대수 증가도 이루어질 수 있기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뭐 보유해도 무방하고, 입지 자체도 이런 입지가 어디 있어요.
네. 네.
서울의 한 복판인데, 서울의 한 복판이고 지금 이곳은 전부 다 아현 북아현뿐만 아니라 용산까지 이어지는 이쪽이 전부 다 지금 개발밭이잖아요. 그죠?
네.
그 용산의 개발의 이슈도 계속해서 인근에서 바로 받기 때문에 이건 고민할 이유가 없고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고생한 만큼 훨씬 더 많은 이익을 가져다 줄 거예요.
아, 네.
아시겠죠? 그리고 또 다음이 뭐였어요?
아, 제가 지금 평형이 34평, 45평 다 가능한데, 제가 이거 실거주를 할 건 아니고, 이제 아들이 둘이라서 나중에 나누어줄 생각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집을 하나 신청을 해서 그거를 아들들한테 공동명의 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30, 뭐, 그래도 되고, 나중에 뭐 팔아서 나눠줘도 되고, 아주 지금 20대라서.
만약에 나눠줄 거면 이걸 자녀분들한테 물려줄 거면 지금 물려주시는 것이 조금 유리해요.
네. 아, 지금요?
그럼요. 왜냐하면 지금은 전체적인 가격이 낮은 거잖아요. 근데 저기 나중에 아파트로 해서 아파트를 처분해서 물려주려면 현차를 그대로 줘야 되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네, 국세청이 가만히 있지 않겠죠? <laughs> 요즘 국세청이 눈을 반짝반짝 뜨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물려줄 거면 세금을 조금이라도 조금 덜 내게 되는 지금 일단 공동명의로 바꿔주시는 게 편해요.
네. 아, 네.
그리고 30평이냐 40평이냐는 아직은 우리나라는 주력 평형은 30평대예요.
네. 네네.
손바꿈이 가장 활발하고 가격의 변동폭도 가장 높은 게 30평대이기 때문에 30평대로 해서 조금 추가 부담 낮추면서 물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제가 지금 <laughs> 네, 전세를 살고 있는데 남편 직장이 이쪽이라서 경기도 이쪽 분당 죽전 구성 쪽에 실거주를 하나 구매하려고 하거든요.
네, 또 있어요? <laughs> 네. 네. 분당,
죽전.
또 죽전,
죽전 또.
구성 GTX 들어오는 쪽 그쪽.
아, 그러면 일단 죽전은 제외.
네.
아, 죽전 제외.
네.
그리고 분당이나 그 구성역.
네. 네.
근데 구성역은 가시면 아파트 단지가 뻔해요.
네.
구성역 우측에 있는 그 단지로 가시면 될 것 같고, 예, 그 단지로 가시면 돼요.
아, 네네. 네.
근데 저는 저라면 구성역도 좋긴 하지만 분당을 먼저 보겠어요.
네. 네. 네.
분당은 어쨌건 일기 신도시로서 지금 선도지구 지정돼서 재건축을 막 활발하게 진행하려고 하잖아요. 그죠? 물론 이번에 이주단지 선정이 무산돼서 조금 지연될 것으로 보여지긴 하는데 그래도 이 분당 신도시가 재건축 이슈를 타고 재건축이 하나둘 단지씩 이루어지기 시작하면 구성하고는 게임이 안 되죠.
네네. 네. 아, 네네.
그렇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자금 여력이 되시면 분당에서도 어디를 들어가시는 거냐면은 시범단지 그 조성돼가지고 선도지구 조성된 데 있죠?
네. 네네네.
예, 요런 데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친데 요런 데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석남역 바로 위쪽 아니면 이매역에서 서현역 사이에 있는 요런 단지들, 예, 요런 단지들 여기 시범단지 들어가는 것보다는 위쪽이 비용이 조금 덜 들어갈 거예요.
네. 네. 네네.
예, 근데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치는 이런 단지들은 용적률도 낮고 재건축 사업성도 충분해서 이 선도단지 못지않게 수익률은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 곳이니까 이런 곳들 들어가시면 돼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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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교통환경도 너무 좋잖아요. 그죠?
네.
네. 이렇게 충분히 만족하셨어요?
아, 네.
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반가웠습니다. 저희 또 마무리에 분당 얘기까지 덤으로 함께 나눠봤습니다. 1544-8520 계속해서 다음 전화 이어갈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상담 도와드릴까요?
네. <laughs> 저는 뭐 큰 저기도 아니고요.
네.
그냥 여기 천호동에 그냥 다가구를 가지고 사는데요.
네.
한번 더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한번 <laughs> 궁금해가지고요.
네.
네.
어머니 천호동에 다가구 주택 갖고 계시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지?
네. 예, 예. 지금 모아타운 재건축을 한다고 말은 그러는데요.
네. 네.
언제쯤 되는지 그것도 모르고, 그때 가서는 또 설상가상 한다 해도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가 있기 때문에, 그걸 기다릴 수가 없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선정이 된다면은 그때 가서 매매를 해야 되는가 한번 여쭤보려고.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매매를 해야 되는 건지 어째야 되는 건지 지금 그러면 저희 이동주 전문가님 바꿔드릴 거니까 천호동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
예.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아니, 좋은 주택 갖고 계시면서 왜 이렇게 목소리에 힘이 없으세요?
<laughs>
<laughs> 다가구 주택이면 지금 월세도 받고 계실 거 아니에요?
네, 월세는 받고 있어요.
네, 그럼 이제 기분 좋게 지금 상담을 하셔야지.
네.
<laughs> 천호동 어느 쪽에 갖고 계신 거예요?
<laughs> 여기 천호 일동이죠?
천호 1동?
네네.
아, 저 천일중학교 그쪽에 있는 데네, 그러면 그죠?
네네. 천일 초등학교.
아, 여기 지금 뭐 모아타운 한다고 막 해요?
예, 예, 모아타운 한다고 그러는데,
네. 여기 이미 지금 천호 1동 아래쪽에 지금 대상지 한 거 아니에요?
지금 한 군데, 이쪽 사구역 그쪽에는 뭐 선정이 뭐 됐다고 그러는데 모르겠어요.
네, 아래쪽도 지금 하고 있고, 중간중간 지금 뭐 가로주택들도 하고 있고.
네. 예, 예.
근데 지금 우리 시청자님 주택도 모아타운을 하려고 지금 진행을 한다라는 거예요?
진행을 한다고 그러는데, 저희는 이제 좀 안 하고 싶은 것도 있고, 너무 노후가 돼갖고요.
네. 네.
이제는 뭐 한계가 온 것 같아요.
너무 노후가 돼서?
네네. 한 30년 넘었잖아요.
그 다가구 주택은 보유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30년.
아, 30년.
네네.
우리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예.
자, 어쨌건 개발의 이슈를 탔잖아요. 그죠?
네.
개발의 이슈를 탔을 때는 단독이나 다가구를 갖고 계신 분들이 고민이 많으세요.
예.
왜냐하면 단독주택이나 다가구 주택은 사실은 거주하면서 월세도 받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아니 내가 이거 지금 딱 팔고 딸랑 아파트 하나 받으면 내 월세 없어지잖아. 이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예, 그렇죠.
그런데 대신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내가 앞으로 이거를 한 10년 정도 더 갖고 있었을 때, 10년 정도 더 갖고 있었을 때
네.
내가 현재 갖고 있는 단독 다가구의 가치 상승이 클 것인지, 이거를 개발을 해서 아파트로 바꿨을 때 가치 상승이 더 클 것인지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다행히도 모아타운이라는 방식은 뭐냐면, 모아타운이라는 방식은 다가구 갖고 계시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네.
평가를 해요. 내 재산을 평가를 한단 말이에요.
네.
평가를 해서 금액이 높게 나오면 아파트를 한 채 더 줘요.
그럴까요?
예, 그리고 다가구 주택이잖아요.
네.
그럴까요가 아니라 그렇게 돼요. 법에 돼 있어.
<laughs>
<laughs>
저희 생각에는 나중에 예를 들어서 설립이 된다 해도 뭐 분담금 같은 거 그런 게 많이 걱정이 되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네. 자, 분담금도 걱정이 되긴 하잖아요.
네.
그럼 우리는 적절한 게 있어요. 전세를 이용할 수도 있고요.
네.
마찬가지로 월세를 이용할 수 있고, 월세를 이용할 때는 대출을 조금 활용하시면 되고, 그죠?
네. 네.
그러면 지금 현재 다가구 주택에서 월세 받는 것보단 나중에 내가 아파트 1+1 받아가지고 이거 24, 1+1은 24평이거든요, 하나는.
네.
요거 받아서 월세 내면 이 월세가 굉장히 높잖아요, 아파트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고민을 해보시자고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이 다가구 주택의 가치 상승보다 이 아파트의 가치 상승이 훨씬 높을 거 아니에요.
아, 예, 예.
그죠?
네.
그리고 다가구 주택의 특징은 또 뭐냐면, 만약에 모아타운을 진행을 하잖아요.
예.
그럼 이 다가구 주택을 세대 분리를 해서 공동주택으로 만들 수도 있는 스킬을 발휘할 필요도 있어요.
네. 예.
인제 추진하는 거 있는 거라면은. 그렇게 되면 이 모아타운 내에서 집을 몇 개까지 받을 수 있냐면 3개까지 받을 수 있어요.
네. 그건 <laughs> 믿어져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뭐 그러면 이거 추가 분담금 더 커지는 거야.
<laughs>
이건 차후 문제고 일단.
네네.
그러면 내가 만약에 내가 거주하는 아파트 하나, 월세 놓는 아파트가 2개가 생긴다라면 수익도 굉장히 커지고 이익도 굉장히 커지겠죠.
네. 예. 네.
그럼 이렇게 되면은 만약 추가 분담금 그럼 아파트 하나 팔아버리면 되지. 아파트 하나 팔아버리면. 그죠?
네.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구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무조건 개발을 반대하실 것이 아니라 저는 미래에 내가 과연 어떠한 것을 확보하고 있는 것이 유리한 건지를 제가 지금 드린 말씀, 그 말씀을 드린 거니까 요거를 조금 판단해서 좀 전 동의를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그 동의를 해서 계속 하면은 개발을 이게 가시화가 되면 될수록 토지의 가치는 계속 올라갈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죠?
네. 네.
그럼 나중에 정 내가 불편하다, 안 되겠다, 나는 이거 못 갖고 있겠다, 추가 분담금 도저히 난 부담돼서 안 되겠다 그러면 지금 파는 것보다 당연히 개발이 어느 정도 확정이 되고 조합인가가 난다든가 이랬을 때 팔면 지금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 팔 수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은 너무 큰 고민하지 마시고 사업한다 그러면 동의하고 잘 협조해 주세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그게 스스로 내 땅값을 올리는 거예요.
예, 저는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저희 나이야, 저기, 될 때까지 <laughs> 나이가 너무 많아서 그때 언제 될라는지 그게 또 고민이에요.
네. 네. 이게 만약에 지금 되면은 절차라는 게 있어요.
네. 앞으로 뭐 10년 정도?
그래서 만약에 특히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 서울시 절차를 되게 단축시켜 줄 거예요. 지금 현재 최초의 시범 선도지구부터 시작한 곳 보면 지금 3년 내에 조합 설립인가 받고 있는 곳들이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구역 지정까지 한 2, 3년 정도가 걸릴 거고, 구역 지정이 내고 나면 한 7, 8년 내에 사업이 끝나요.
네.
그러니까 한 10년 정도의 시간을 바라보시되 그걸 끝까지 보실 필요가 없고, 내가 정 못 견디겠으면 중간에 가격 올랐을 때 팔고 나가자.
아, 네. 그러니까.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지금은 매매가 전혀 안 되고요. 그때는 가능할, 네네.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조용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일단 좀 지켜보시다가 동의해달라면 동의해 주시고 나중에 좀 절차가 진행되고 나면 그때 다시 한번 연락 주세요.
예. 네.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네.
네네.
네, 어머니 반가웠습니다. 자, 1544-8520으로 함께하고 있고요. 저희 방송에서 언급된 부동산 관련 설명은 전문가 개인의 의견입니다. 투자하실 때는 나의 성향을 잘 파악하시고 투자에 대한 판단은 본인의 몫이라는 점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전화 또 이어갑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저는 그 도림천 라인으로 그 평지에다가 주차, 엘리베이터 한 방 3개는 좀 필수고요.
네. 네.
현금은 한 3억 있고, 일단 생애 최초 대출로 희망을 하고 있고요.
네. 네.
4억에서 5억대로 지금 빌라 아니면 아파트 매매를 좀 알아보고 있는데, 제가 알아보니까 관악산역 부근에 양지 리츠타운 빌라랑 서울대 벤처역의 상목 아파트 등을 좀 보고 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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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두 개를 보셨고, 네.
네네. 근데 이 두 인근에 재건축 이슈 등이 있어서 서울대 입구부터 독산역 부근, 그다음 도림천 라인으로 좀 검토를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좀 너무 고민 중이라서 전문가 의견이 좀 궁금해서 연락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받은 전화 중에서 가장 구체적인 얘기를 지금 <laughs> 해주신 것 같거든요.
아, 네네네.
평지이고 주차가 되면서 엘리베이터도 있어야 되고 방 3개는 필수로 필요하고 뭐 빌라든 아파트든 그거는 상관없다라고 말씀하셨고요.
네네. 네네네. 네. 네, 그렇죠. 네네.
도림천 라인이 지금 눈에 들어오셨나 봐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파트 두 개는 보셨다고 했는데 저희 이동주 전문가님 바꿔드릴 테니까 어디가 괜찮을런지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
네. 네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너무 구체적이신데 왜 상담을 하신 거예요?
네.
<laughs> 이미 지금 그 조건이 구체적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운 거예요, 사실은.
아, 네네.
그렇잖아요. 평지에 주차도 돼야 되고
네네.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도 있어야 되고, 그럼 엘리베이터가 있어야 되려면 최소한 일단 2000년 이후에 지은 거다, 아니면 2010년 이후에 지은 거야 되고, 뭐 아파트면 상관이 없지만 만약에 다세대면은 특히나 2010년 이후에 지은 거야 될 거고, 그죠?
방 3개. 아.
네네. 네네.
야, 근데 방도 3개 해야 되고,
방도 3개여야 되고. 네.
네네.
또 다행인 것은 지금 한 가지 다행인 것은 생애 최초, 그리고 여유자금이 3억 정도 있으시다라는 거, 그죠?
네네네. 네네네네네.
혹시 보신 게 그럼 그 두 개 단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예요?
일단 제 관악산역 부근이랑,
일단 관악산역 있는 건 제외.
네, 그 서울대 벤처역.
서울대 벤처타운이요?
네네.
하고 가까워요? 그 아파트가?
그렇죠. 멀진 않아서.
근데 일단 검색이 안 돼서 제가 어떤 아파트려나?
네네네.
세대수가 몇 세대짜리예요?
그 여긴 그렇게 크진 않는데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 3억 정도 있으시다고 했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네.
시장을 조금 다르게 보시죠.
음, 네네네네.
일단 관악산역 있는 데는 안 가시는 게 조금 좋을 것 같아요.
네네.
특별한 개발 이슈도 없고 경전철의 종착역이죠.
음, 네네.
예, 별로 지가 상승 여력이 크지가 않아요.
네네.
좀 확장할 수가 없잖아요, 지역이. 그죠?
네네네네.
그리고 이 지역에서 개발은 지금 어디가 이루어지고 있냐면 요런 데.
음, 네.
요런 데.
음,
그 다음에 요런 데.
네네네.
요런 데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네네네.
제가 지금 화면에 동그라미 친데 이런 곳들이 지금 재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네.
그럼 제가 지금 화면에 동그라미 치는 데 중에서 참 가운데 남는 게 하나 있네요.
네네. 음, 네네.
요게 아파트예요.
네네.
현재 보유 자금하고 대출을 조금 받으시면 아마 이 아파트가 살짝 거의 평지예요.
네네.
거의 평지니까 아파트니까 요구하신 조건 다 맞겠죠.
네네.
평지에 주차에 엘리베이터, 그렇죠? 방 3개일 거고.
네네네네. 네네.
근데 3억이면은 생애 최초잖아요.
네네.
생애 최초면 대출이 최대 70%까지 되니까 7억, 한 3억이면 7억 한 중반에서 8억까지 대출, 주택 가격을 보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아파트를 보신다면 저는 이 아파트 추천. 왜냐하면 아래쪽에 재개발이 되고 아파트 대규모 단지 아파트가 들어오고 위쪽에 신속통합으로 인해서 여기도 아파트 단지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
근데 나는 구축.
네네네.
내 아파트를 위로 아래로 전부 다 새 아파트가 들어오는데 나는 구축. 어떻게 될까요?
네네. 음,
당연히 새 아파트의 효과를 좀 보겠죠. 내가 당장 새 아파트가 안 되더라도.
그렇겠죠.
그러니까 가격 상승 여력률이 얘네가 아파트가 입주하고 나면 내 아파트도 쫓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네네네.
물론 같아지는 건 아니지만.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 단지를 한번 선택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아까 뭐 다세대도 괜찮다고 하신 거잖아요.
음, 네네, 맞아요.
그러면 이미 신림 1구역은 지금 다 철거해갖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들어갈 수가 없는데 이 위쪽에 보면 여기 신속통합기획에 가서 여기도 재개발이란 말이에요.
네네.
이 재개발이 이제 시작하고 있어요.
네네네.
그럼 여기 가서 가장 최근에 지은 거는 아마 주차도 가능하고 여기가 지대가 평지니까 평지고 엘리베이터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네. 네. 네네네.
요런 데 가서 몸테크하면서 내가 나중에 아파트로 바꾸는 이런 것도 충분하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제가 본 요 두 곳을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야 우리 시청자님이 요구하신 조건을 충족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네네.
혹시 꼭 이 지역이셔야 돼요?
일단 제가 직장이랑 제 생활 동선이 다 이쪽이라서, 네네.
아, 그래요? 네. 아, 왜냐면 이왕이면은 내 집을 어디에 마련하냐에 따라서 나의 미래 가치가 달라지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조금 궁금하시거나 좀 상담이 좀 필요하실 것 같은데 세미나를 한번 들어보세요.
네네.
세미나를 좀 들어보시고 아니면 별도 상담 한번 더 하시고 그래야 조금 더 좋은 방향을 좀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 문의 주신 데는 이 지역이니까 여기까지 일단 말씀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반가웠습니다. 나의 첫 집이라는 그 타이틀이 주는 참 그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